라이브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들어와봐. 오늘 여러분 저는 생얼로 라이브 방송을 하겠습니다. 생얼로. 왜냐면 <laughs> 에센스, 아, 여러분들이 이제 저거를 사셔야 되니까 저는 생얼로 라이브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줘봐 줘봐. 여러분 잘려요 안 잘려요 다리? 잘리는지 안 잘리는지 알려줘요. 안 잘리는데? 안 잘리죠 다리? 다리 끝까지 다 잘 보이시죠 여러분들? 안 잘리죠? 음. 감사해요 대답해주셔서. 음. 그래서 여러분 음, 저는 오늘 생얼로 라이브 방송을 할 거니까 원래 뭐 예쁘진 않지만 그래도 됐죠 여러분? 자 여러분, 어 바지 핏 너무 예쁘죠? 오늘 라인업은 여러분 요 바지가 어쨌든 메인이고 요 바지 너무 예쁘게 잘 빠졌어요. 빨리빨리 설명해 드릴게요. 요 아이 같은 경우에 여러분 지금 사이즈는 여러분 두 가지 나옵니다. 지금 제가 입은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 그 다음에 라지 사이즈 두 가지 사이즈가 나오는데요. 바지가 여러분 슬쩍 바지 너무 예쁘죠? 저도 너무 좋아하는 아이고, 근데 원단이 여러분 대박이에요. 원단이 진짜 탄탄하고 여러분들 탄탄하고 무너짐이 없고 어 정장 슬랙스라고 생각하시고 입어주셔도 돼요. 소재가 진짜 진짜 좋고 얘는 이제 가을 이제 겨울까지 입으실 수 있는 소재감이에요. 보시면 안에 근데 뭐 이렇게 뭐 기모가 들어가 있거나 그렇지 않은데 원단 자체가 여러분 엄청 톡톡한 원단이어가지고 무릎 나온 거의 없습니다. 어 원단이 굉장히 톡톡해서 무릎이 나올 수가 없는 그런, 그런 구조거든요. 지금 보여드리자면 이런 느낌인데 핏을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런 핏이 요런 핏인데 지금 보시면 여러분 제가 항상 이런 바지를 설명할 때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 몸 중에서 여러분 가장 두꺼운 곳이 어디예요? 궁뎅이랑 그 다음에 허벅지 부분이 제일 두껍고 아무래도 팔목, 아, 발목이 제일 가늘잖아요. 그래서 이제 발목 부분으로 갈수록 약간 좁아지게 만들면서 이제 얇아진 부분은 약간 부각을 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엉덩이나 안녕 엉덩이나 이제 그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여유를 두고 허벅지랑 살짝 여유를 둬서 이제 착시 효과 일으키는 거지. 그래서 이 바지 입었을 때 안 말라 보이면 이제 저를 고소하셔도 돼요, 진짜. 어, 요렇게 콜라겐과 히알 두 개 좀 추천 좀 진짜 너무 어렵다. 제가 그 저 질문 진짜 많이 하실 것 같아갖고 저도 안 그래도 뭐라 해야 생각을 했는데, 근데 어, 개인적으로 여러분 요게 여러분들 히알루론이 발랐을 때 조금 더 땡기, 땡기긴 해, 땡겨지긴 한 것 같아 느낌이. 어. 그래서 이게 둘 다 장단점이라기보다 조금 다른 기능이 그래도 있으니까 여러분 어, 보습, 탄력이잖아요. 히알루론은. 히알루론은 보습이랑 탄력이고 그 다음에 요거 콜라겐은 여러분 어, 근데 뭐 거의 비슷하네. <laughs> 이렇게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요 아이가 전 두 개 다 쓰고 있어서 사실 뭐가 좋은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둘 다 너무 좋아서 꼭 한 개만 사셔야 된다면 어떤 거 하나를 사셔도 절대 후회는 없으실 거예요. 진짜 둘 다 너무 좋아요. 이렇게 하는 건데 지금 보시면 여러분 옆 라인 보여요? 옆에 라인 이렇게 줄이 딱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나요? 라인 일단 너무 예쁘게 떨어지는 거고 보여요 이렇게? 그 다음에 궁디도 예뻐요. 궁디. 궁디도 포켓 안에 딱 들어가 있거든요. 음. 어차피 사, 어차피 사용해볼 생각이시라면 어떤 걸 사용하셔도 후회는 절대 없어요. 저 하나 자체가 얼굴에 투척되었을 때 바로 너무 좋다는 느낌을 바로 받으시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로 그렇기 때문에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지금 제가 얼굴에 저거 딱 바르고 지금 라이브 방송하고 있는 상태니까 그렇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허리 같은 경우에 이렇게 밴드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밴드로 한 이유는 어 뭐라 해야 되지, 약간 조금 젊어 보이는 느낌도 살짝 내면서 그 다음에 소재 자체는 굉장히 약간 정장 바지처럼 탄탄한 원단이기 때문에 또 약간 세미스러운 느낌도 있어요. 세미랑 캐주얼이랑 약간 같은 두 개를 같이 이렇게 묶고 싶었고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 라인도 되게 예쁘게 떨어져요. 보이세요? 이렇게? 떨어지는 핏이 진짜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딱 떨어지고 그 다음에 궁뎅이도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이렇거든요. 그래서 화이트를 입어도 전혀 부해 보이는 느낌이 없어요. 저는 이 바지 화이트 컬러가 더 잘 나갈 거라고 약간 장담합니다. 이렇게 딱 될 수 있는 아이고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또 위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기억을 하시려는지 모르겠는데 사실 얘는 제가 여러분 어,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한 이, 삼 년 전에 판매했던 제품이에요. 요 아이가, 요 자켓이 저희 단독 라인으로 그 당시에 판매했던 제품인데 그 당시에 인기가 좀 많았는데 지금 올 시즌에 또 이 아이가 조금씩 이제 뭐 이렇게 조금 이렇게 유행 비슷하게 이렇게 딱 나오는 아이여가지고 얘는 저희가 진짜 단독 공장으로 진행하는 아이기 때문에 소재가 진짜 너무 좋아요. 얘는 컬러는 두 컬러로 진행하고 얘는 받아보시면 소재가 너무 좋다는 거 느낄 것이고 이런 소재에 이런 가격대는 제가 최저가라고 보장 장담합니다. 왜냐면 저희는 이 아이를 벌써 한 이, 삼 년 전에 이미 판매를 했던 아이기 때문에 단가 자체가 저희가 진짜 저렴하고 소재도 진짜 너무 좋아요. 얘는 왜냐면 저렴하면 소재 의심하실 수 있는데 소재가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음. 개인적으로 저는 저도 아이보리 색깔이 너무 예뻐요. 베이지랑 두 가지 이렇게 나오는데 얘가 지금 아이 컬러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접는 느낌으로 입어주셔도 예쁘고 그냥 가디건이지만 약간 자켓 같은 느낌 나면서 편한 느낌이지만 또 약간 꾸안꾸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아이기 때문에 충분히 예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이렇게 됐나요? 그래서 그냥 이런 느낌으로 딱 입어주시면 제일 예뻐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입어주시면 제일 예쁘고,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이 티를 공개합니다, 여러분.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사실 매 시즌 매해 어쩌면 이 아이 판매하고 있는 아이일 수도 있어요. 컬러만 조금 변형을 해가지고. 근데 얘도 누누이 설명드리지만 이제 이런 핏이라든지 이런 라인들 잘 보시면 돼요. 비슷해 보이지만 또 사진상으로는 입었을 때 느낌이 정말 달라져요. 이 니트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가장 기본적인 라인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유사품에 주의하셔야 될 게 잘못, 잘못 사시면 옷이 굉장히 작습니다. 이런데. 그렇기 때문에 저희만의 요게 딱 핏을 만들어 놓은 아이기 때문에 사이즈가 너무 좋아서 기본적으로 가을, 겨울까지 기본 이너로 입기 너무 괜찮은 아이입니다. 컬러가 여러분 무려 몇 가지가 나오냐면 무려 여섯 가지가 나옵니다. 맞죠? 저도 요 네크라인에 요거 되게 좋아요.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이런 식으로. 얘는 지금 베이지 컬러고요. 요 아이는 저희 단독 라인으로 진행하는 아이고 요 아이는 만 원대로 진행됩니다. 니트가. 근데 이 니트 여러분 진짜 소재도 너무 괜찮고 핏도 너무 예쁘기 때문에 요 아이는 기본적으로 여러분 두 컬러는 꼭 챙기세요. 진짜. 제가 그래서 더블 할인을 넣어드릴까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근데 이미 한 장 가격 너무 저렴해가지고 지금 보시면 요런 라인이거든요. 소재도 너무 좋고 그 다음에 맨살 터치감도 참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냥 뭐 가볍게 그냥 이렇게 그냥 입으시면 이것도 코디 끝이에요. 이런 식으로 그냥. 그 다음에 보시면 밑단 라인도 봐주셔야 되고 밑에도 딱 조이는 느낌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살짝 잡아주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이런 느낌. 그 다음에 바지 궁뎅이는 딱 이래요. 바지 궁뎅이 보여요? 이렇게 약간 캐주얼스럽게 궁뎅이에 주머니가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궁뎅이에 주머니 하나 들어가는 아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붙지가 않아요. 엉덩이 부분은 살짝 여유롭게 떨어지는 아이기 때문에 진짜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이렇게. 그래서 진짜 이 니트도 여-, 진짜 완전 강추드립니다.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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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추. 여러분 너무 안 이뻐요? 요거. 얘도 여러분 소재 너무 좋고 소재 너무 괜찮아요. 이렇게 약간 살짝 모헤어 느낌이 살짝 나는 아이 이런 느낌이거든요. 소재 너무 좋아요. 이런 아이인데 얘도 되게 예쁩니다. 이렇게 입어주시면 되는데 컬러는 네이비랑 민트랑 두 컬러 나오는데 약간 사선 느낌인데 얘도 되게 예쁘죠? 이렇게 그냥 그냥 바지랑 이렇게 하나만 입어주셔도 너무 예뻐. 그냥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이런, 이런 진한 네이비 컬러 니트들 입었을 때 되게 그냥 세련돼 보이고 예쁜 것 같아요. 요거 지금 네이비 컬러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예뻐 예뻐요. 요 아이도 너무 예뻐. 하, 진짜 이 폴라티는 여러분 하나만 입어도 너무 예쁘고 이렇게 약간 베스트랑 그냥 걸쳐도 너무 예쁜 아이인데 보여요? 사실 여러분 이런 폴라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살이 많이 좀 찌고 이런데 약간 미운 살들이 많다 보니까 사실은 하나만 입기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그래서 사실 하나만 또 안 입지. 왜냐면 조금 부끄럽고 민망하니까 너무 살들이 울룩울룩 튀어나오니까. 근데 얘는 여러분 하나만 입어도 너무 사람이 내 팔뚝 굵은 거 여러분 알겠어요? 나 팔뚝 진짜 굵거든요. 이런데 근데 얼핏 설핏 이렇게 보면 어머 저 언니 말라 보인다 약간 이런 느낌 안 나요? 이렇게 얼핏 설핏 보면 저도 팔뚝이 여기가 너무 타이트하게 붙어서 안 돼. 이건 안 타이트해요 여러분. 보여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목 부분도 맞죠? 헬로 이렇게 슬쩍 흐르는 느낌인데 그냥 이렇게 스르륵 이런 느낌인데 그냥 약간 얼핏 설핏 보면 뭔가 이렇게 이 언니 살짝 이렇게 날씬해 이렇게 약간 얼핏 설핏 이렇게 딱 들면 그냥 얼핏 설핏 그냥 이렇게 얼핏 설핏 이렇게 이렇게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그냥 얼핏 설핏인데 되게 날씬해 보입니다. 얘는. 근데 저는 안 날씬하지 않거든요. 되게 날씬해 보이고 되게 여리여리해 보이는 느낌. 여리여리 진짜 여리여리해 보이는 느낌. 음. 여리여리하고 기장도 여러분 길어요. 이렇게 기장도 긴데 이렇게 약간 안에다가 넣어 입어도 이거 컬러가 하나 둘 셋 네 가지. 얘도 one plus one 할인. 나 안 날씬해요 지사모님. 진짜 벗겨놓으면 진짜 안 날씬해요. 이렇게 제가 지금 옷으로 너무 여러분한테 사기를 치고 있는데 진짜 전 날씬하진 않아요. 이렇게 딱 하시는데 얼핏 설핏 그냥 이렇게 여리여리한 느낌. 무슨 느낌인지 여러분 아시겠어요? 무슨 느낌인지? 이렇게 딱 입는데 그 다음에 요 베스트도 이렇게 딱 그냥 하나 입어주시면 너무 예쁘잖아요. 이렇게 그냥 음. 걸쳐도 예쁘고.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여리여리 여기다 이제 이런 거 딱 걸쳐주면 팔뚝 딱 가려주면 그냥 끝이야. 팔뚝이 잘 두껍잖아요. 근데 모가지는 또 이렇게 약간 그느적 그느적 거리는데 이렇게 뭔가 붙지도 않으면서 되게 여리여리한데 그 다음에 뭔가 되게 따뜻해요. 어, 얘가 여러분 어떤 느낌이냐면 소재 진짜 좋거든요. 안감에 보시면 어떤 느낌이냐면 어, 기모인지 잘 모르겠어. 근데 입으면 여기 맨살에 닿는 느낌 뭔가 기모 느낌이 들어요. 입으면 잘 몰라. 아 그냥 보면. 근데 내 맨살에 닿으면 여기가 약간 뽀송한 느낌이 나요.
그렇거든요. 근데 이제 여러분 제가 강조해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런 이런 약간 이런 느낌의 니트, 아 그러니까 이너들이 너무 면 느낌이 나면 좀 약간 우리 학교 다닐 때 교복 안에 입는 거 맹크로 티가 너무 좀 약간 뭐라 하노, 약간 조금 너무 면티 같은 느낌이 나면 또 안 이쁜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 약간 안에 교복 안에 입는 거 맹크로 좀 약간 그런 이상한 폴라 느낌 알죠? 면, 면 폴라 그런 거, 그런 느낌 나면 또 안 이쁜데 얘는 면이긴 한데 그런 느낌이 아니라 뭔가 약간 실키 약간 뭐 그런 반짝반짝거리는 느낌은 아닌데 뭔가 그래도 약간 이렇게 따뜻하면서 포근하면서 그런 면이라서 뭔가 봤을 때 면티다 이런 느낌은 잘 안 들어요. 어. 그래서 이게 소재도 너무 괜찮고 이렇게 흐르는 느낌도 너무 예뻐요. 사실 딱 이렇거든요. 그래서 베스트를 이렇게 딱 걸치고 이렇게 입어주셔도 너무 예쁘고 이렇게 이렇게 입고 나중에 코트 같은 경우도 너무 예쁘잖아요. 이렇거든요. 뒤에도 그냥 이렇게 약간 케이프 느낌처럼 슬쩍 걸쳐서 이렇게 입으시는 거지. 그래서 여기다 이제 위에 아우터 같은 거 입으셔도 너무 예쁘고, 근데 아까 설명했지만 얘는 하나만 입어도 너무 너무 베스트예요. 진짜 하나만 입어주셔도 봐요. 하나만 입어줘도 베스트. 왜냐면 여기 라인에 안 붙게 만들었죠. 팔뚝 이렇게 느슨하게 만들었죠. 원단 자체가 면티처럼 딱 붙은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약간 여리여리 이런 느낌이라서 뭔가 이렇게 움직이면 뭔가 사람이 되게 여리여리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다. 얘 어떻게 할 거니? 얘는 여러분 컬러가 네 가지 나오는데 미쳤어요. 얘가 여러분 굉장히 비싼 하이컬 라인의 제품인데요. 비싸 보이죠? 이런 소재가 엄청 비싸 보이는 약간 이게 약간 밍크 재질이라고 하는데 뭐 진짜 밍크는 아니지만 진짜 이게 맨살 터치감도 미쳤고 소재도 너무너무 뽀송뽀송하고 좋은 그런 아이인데 이 아이를 제가 진짜 옛날에 한, 한 카키 색깔을 어, 입은 적이 있어요. 이 카키 색깔 이런 거를. 그래서 진짜 요청이 많았거든요. 언니 그 카키 색깔 이 니트 좀 만들어줘요. 만들어줘. 진짜 요청이 많았던 아이였거든요. 얘가. 얘 진짜 대박이에요. 근데 이 원단을 찾아가지고 여기랑 지금 제가 단독으로 오더 넣어서 이렇게 만든 아이인데 너무 괜찮아요. 진짜 이거 제가 만든 건 아니지만 이 원단을 찾았거든요. 이 원단이 찾으니까 너무 비싸더라고요. 이게 진짜 묵직하거든요. 느껴져요? 컬러 네 개인데 컬러도 다 예쁘고 진짜 묵직한데 비싸거든요. 근데 제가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입어주셔도 너무 예뻐. 그냥 이런 식으로. 스커트랑 입으셔도 너무 예쁘고 이런 느낌으로 그냥 어. 이렇게 입어주셔도 너무 예뻐요. 음. 이렇게. 아, 걔네 일일구 님 저희 다음 주. 어, 다음 주에 꼭 해요. 수요일날 이렇게. 그래서 얘도 진짜 뽀송하고요. 뭔가 아, 아무튼 느낌이 너무너무 좋아요. 여러분 이 니트는 진짜 진짜 너무너무 강력 추천드립니다. 얘는 여러분 그거예요. 기본 이너 이렇게. 소재감 보이세요? 겉에 긁어놓은 원단이어가지고 이런 원단이에요. 겉에 긁, 긁어놓은 약간 그런 원단감인데 굉장히 얇게 압축되어 있는 아이여가지고 얘는 안에 이너로 입기 너무 좋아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엄청 날씬해 보이고 이런 원단이거든요. 이렇게. 음. 그래서 얘는 블랙 원단 잘 안 보이죠? 블랙, 화이트, 차콜 세 컬러 기본 컬러로 진행되는 아이인데 안에 가볍게 받쳐 입기 너무 괜찮아요. 이렇게. 세 컬러 블랙, 차콜, 그 다음에 약간 쉽게 얘기하면 약간 좀 할머니스럽기도 하고 저 이런 거 되게 좋아하고 너무 귀엽잖아요. 근데 가격대가 또 너무 저렴해 진짜. 지퍼에다가 밖에 똑딱이로 되어 있는 아이인데 꽃이 막 그려져 있거든요. 이렇게. 원단이 꽃이야 이렇게. 보여요 여러분? 그 다음에 밑에 이렇게 스트링이 들어가 있어서 쪼으시면 되는데 그냥 이렇게 하나만 그냥 그냥 이렇게 꽃무늬 패딩 이렇게 신발도 바꿔 신어볼게요. 너무 귀여워 얘. 잠깐만요. 이렇게 그냥 안녕 이렇게. 너무 귀엽죠? 이게 근데 여러분 꽃 패턴인데 약간 도트 무늬 같기도 하고 멀리서 보면 되게 포인트처럼 예쁜데 가격 보시면 기절. 근데 소재 너무 괜찮아요 여러분. 이렇게 보이세요? 계속 빛 받는데 이렇게. 저도 이거 내 스타일이에요. 꽃, 꽃 이렇게 꽃이 엄청 들어져 있는데 가볍고 요즘엔 여러분 이런 웰론도 소재가 너무 잘 나와가지고 따뜻하거든요. 뭐 꼭 오리털, 오리털 이런 거 아니더라도 가볍고 따뜻하고 하나도 안 무겁고 이렇게 가격대 진짜 저렴해요. 기대하셔도 좋아요. 너무 귀엽죠? 전 이런 거 진짜 좋아해요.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너무 귀엽다. 나 이거 하나 입어야겠다. 아, <laughs> 여러분 얘는 백 퍼센트예요. 백 퍼센트. 맞죠? 땡땡이처럼 보이죠? 이 아이는 원래 정상가가 삼십만 원대 제품의 코트예요. 근데 세일인 거예요. 그래서 얘는 안 보여드릴 수가 없었어. 너무 괜찮은 거예요 진짜. 어, 블랙에서 빛 받는다 계속. 일단 소매 부분은 여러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얘는 아마 그레이 컬러가 좀 잘 보이실 거예요. 블랙은 이런 건데 백 퍼센트 백 퍼센트. 근데 보통 우리가 핸드메이드 코트들이랑 코트고, 근데 얘는 여러분 조금 스타일리시하게 입는 그런 코트예요. 이렇게. 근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코트 이런 것들 그냥 정상가에 구매하시려면 이십만 원대, 삼십만 원대 막 그렇게 되잖아요. 근데 사실 저는 그 정도 가격을 주면서까지는 코트 구매하는 거 비추거든요. 왜냐면 빛을 자꾸 받아서 빛 자꾸 받는다. 이렇게 되는 아이인데 얘도 양모 백 퍼센트 제품이고 가격대는 나를 믿어요 진짜.
지금 보시면 여러분 어깨 얘는 니트는 탈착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누누이란 말 이렇게 말씀해. 이런 아이는 여러분 어차피 탈착이 가능하지만 붙어있는 이유는 붙어서 예쁜 아이예요. 그래서 굳이 저는 떼는 건 떼면 그냥 기본 코트형이 되는데 좀 스타일리시하고 이건 세련되게 입는 아이기 때문에 쭉 걸치는 멋스럽게 입는 코트이기 때문에 굳이 이 디테일을 죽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저는 이거를 떼는 건 원치 않아요. 근데 뭐 굳이 떼고 싶으시면 떼셔도 돼요. 떼지거든요. 이렇게 단추로 되어 있어가지고. 근데 저는 붙이는 게 훨씬 예뻐요. 이렇게. 어, 코트가 진짜 예뻐. 그 다음에 아까 설명드렸지만 비싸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사실 못 보여줘. 이거 삼십만 원대인데 너무 예쁘, 예쁘지요? 사세요. 이렇게 제가 말 못한다고 여러분. 음. 근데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어, 가격대가 너무 괜찮아서 얘는 꼭 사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무게감은 입었을 때 무거운 느낌은 전혀 없어요. 근데 여러분 입었을 때 무거운 옷이 있나? 아, 무스탕 이런 거는 무거울 수 있겠다. 근데 얘는 입었을 때는 무거운 느낌이 전혀 없는데 들었을 때 조금 무거운 느낌이 있어요. 왜냐면 양모 백 퍼센트여가지고 이렇거든요. 되게 예쁘잖아요. 찍어줘 오빠. 이렇게. 음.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애. 뒤에도 예쁘죠? 이렇게. 뒤에도 살짝 무겁거든요. 되게 스타일리시하게 그냥 이렇게 입는 코트예요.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뒷모습도 너무 예쁘죠, 여러분? 이거 예쁘지? 뒤에도. 되죠? 나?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이렇게 해서 입으실 수 있고 이렇게. 진짜 얼굴 확 산다. 오늘 나 화장, 화장 안 하는 생얼로 딱 보여드리기 딱 좋은 화장이네. 이렇게. 몸은 이번 주, 이번 주 전부 출고고 오늘, 아, 오늘 그거 쇼기장 싹 다 나갔어요. 내일 롱기장, 롱기장 전량 출고입니다. 이렇게. 안녕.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이 컬러도 되게 예쁘죠? 얘는 블루 컬러. 어, 약간 생얼 라방인 거 알고 컬러들이 너무 찰떡같이 예쁘네요, 여러분. 얘는 블루 컬러. 진짜 겨울에는 여러분 추워질수록 아우터들이 어두워지니까 안에 이렇게 조금 밝은 컬러 들어가면 얼굴 훨씬 화사해 보이고 예쁜 것 같아요. 얘는 블루 컬러고 이런 핏은 제가 더 이상 설명 안 해도 되겠지? 안 해도 되겠죠? 핏 진짜 괜찮아. 진짜 좋아요. 소재. 정말 탄탄한 소재감이에요. 느껴지나요, 소재감? 무너짐 없는 탄탄한 소재감이에요. 옆에 라인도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정말로 무너짐 없는 탄탄한 소재감. 그러니까 겉에 약간 겨울 느낌이 확 나요. 좀 약간 겉에 도톰한 느낌이 나면서 무너짐이 없는 소재감이에요. 진짜 얘는 꼭, 꼭 구매하셔서 입어보세요. 오늘 제가 약간 아이보리 컬러들을 메인으로 갖고 싶은 게 스커트도 얘 너무 예쁘거든요. 지금 제가 얘는 한번 노출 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얘도 약간 이런 느낌의 스커트예요. 근데 이제 보통 이런 느낌의 스커트, 니트 스커트들이 이거 같이 열어드려. 이거는 맨날 맨날 물어봐가지고 요, 요거는 또 열어드리고 코코 반지 열어드릴게요. 요렇게. 근데 얘는 여러분요. 지금 요 안에 카키 컬러인데 여러분 요렇게 입으셔도 너무 예쁩니다. 요렇게 약간 찡가가지고 이런 식으로 입어주셔도 너무 예쁘. 카키 이런 식으로. 음. 이 스커트가 여러분 진짜 군살이랑 이런 게 한 개 만들어놔 느껴지시나요? 저도 원래 여기 살이 많아가지고 이런 스커트들이 약간 여기가 살짝 울룩울룩하게 나오는 형인데 얘는 정말 이렇게 붙기는 붙지만 커버 쳐주는 아이여가지고 진짜 날씬해 보이고 예뻐요. 그러면 살짝 이렇게 커버도 쳐주고 하니까 이렇게 입으시면 너무 예뻐요. 음. 소재 너무 좋고 이 아이는 여러분 아까 설명했지만 진짜 비싼 아이인데 너무 괜찮아요. 따뜻하게 따뜻하지만 전혀 부해 보이지 않고 날씬해 보여요. 진짜. 컬러 대비가 진짜 너무 괜찮죠. 이렇게 입으시는 아이인데 이 컬러도 너무 예뻐. 카키가 진짜 빛을 받아서 가까이 보냈다. 약간 얘는 카키 컬러거든요. 원래 이 컬러로 만들어달라고 요청하셨던 분들이 진짜 많으셨거든요. 이렇게. 어. 이 컬러 진짜 예뻐요. 흔하지도 않고. 이렇게. 이거는 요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사실 원래는 내가 이렇게 못 입어요. 이런 니트들은, 이런 티들은 너무 타이트하기 때문에. 근데 지금 그런 느낌이 전혀 없잖아요. 느껴지시나요? 안 붙어요. 소재가 자연스럽게 흐르면서 그냥 이렇게 입어주셔도 무리가 없는 아이예요. 그냥 이렇게 목 부분에는 자연스럽게 조끼가 또 블랙이 있으니까 블랙으로 이렇게 맞추셔서 같이 이렇게 입어주셔도 너무 찰떡처럼 예뻐. 이렇게 화이트 블랙 and 코디죠. 이렇게 하셔가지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입어주셔도 예쁘고 이렇게 이렇게 입어주셔도 예쁩니다. 블랙에 블랙 오늘 진짜 많이 봤네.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음. 블랙에 블랙 컬러. 그러니까 이제 얘는 여러분 진짜 아무 그런 게 없는 아이예요, 진짜. 왜냐면 이게 만약에 티가 만약에 붙어서 하나만 못 입는 아이 같으면 또 이렇게 그걸 건데 얘는 이제 하나만 입어도 너무 괜찮고 이렇게 음. 이렇게 밑바닥 이렇게 멀리 가면 이렇거든요. 그래서 진짜 얘는 하나만 입으셔도 전혀 부담스럽지 않고 이렇게 조끼랑 약간 케이프식으로 걸치셔도 너무 예쁘고 이렇게. 맞죠? 그러니까 너무 얘는 라인들이 너무 예뻐서 그냥 이렇게 편하게 입으시면서 하나만 입어서 이런 아이들. 이게 초록색 되게 예쁘죠? 근데 제 생각에는 뭔가 실제보다 화면이 조금 연하게 나오는 것 같은데 실물 이거보다 훨씬 더 쨍한 컬러여가지고 더 예뻐요. 화면이 조금 연하게 나오는 느낌이 들거든요. 이런 라인들 꼭 봐주세요. 뭐 네크라인이랑 여기랑 이런 라인 꼭 보셔야 돼요. 응. 이렇게 입어주셔도 너무 예뻐요. 응.
이렇게 입어주셔도 너무 예쁘고. 진짜 얘는 여러분 신축성도 너무 좋은데 진짜 느낌도 너무 좋고 또 따뜻하거든요. 얘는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화이트 컬러. 음. 색상 진짜 예쁘죠? 심지어 제가 원래 이런 스커트 입을 때 사각을 입는데 오늘 삼각 팬티 입었는데도 그렇게 부담스럽지가 않아. 이렇게 색감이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제가 진짜 좋아. 이렇거든요. 지금 화이트 벗었는데 실제 색상 이런데 아, 약간 이런 컬러랑 비슷한 것 같아요. 이런 컬러. 이렇게 컬러들이 다 너무 예뻐가지고 얘도 이렇게 입으셔도 너무 예쁘고 컬러감들이 다 너무 맞죠? 예쁘죠? 근데 얘가 만 원대라는 게 대박이죠, 여러분. 이렇게. 근데 뭔가 핏이 되게 여리해 보이잖아요. 막 뚱뚱해 보이거나 그런 핏이 아니기 때문에 더 너무 좋다는 거. 이게 라인들이 진짜 날씬해 보이는 라인으로 나온 아이인데 가격대는 만 원대예요. 제가 컬러인데 니트 one plus one 알겠어요. 이것도 너무 예쁘죠, 민트 컬러. 오늘 저 제가 화장을 안 하고 그래서 비비랑 이런 거는 바르는데 비비도 안 바르고 팩트도 안 바르고 뭔가 생얼로 라방을 하는데 뭔가 오늘 컬러들이 다 찰떡처럼 뭔가 약간 얼굴이 조금 화사하게 보이는 효과를 주는 것 같아요. 어, 또 색감 너무 예쁘죠? 이렇게 하실 수 있는 아이. 음. 얘는 네이비가 주는 매력이랑 또 민트색이 주는 매력이랑 되게 다른 것 같아요. 이렇게 입으실 수 있어요. 이것도 민트색 되게 예쁘죠? 근데 소재도 너무 예뻐요. 맨살 터치감도 너무 좋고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음. 짠짠짠짠. 화이트 컬러는 뭐 설명이 필요 없는 컬러. 이렇게 화이트. 화이트 여러분 이렇게 날씬해 보일 수 있어요. 화이트 컬러가. 화이트 컬러는 원래 엄청 부해 보이는 컬러잖아요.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이렇게. 진짜 부해 보이는 컬러인데도 날씬해 보입니다. 이렇게 화이트. 어깨 선이랑 네크라인이랑 이런 선들이 되게 예쁘게 떨어지나요 가지고 진짜 이 컬러 보입니까? 이 고급스러움 보입니까? 컬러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이런데 이런 게 진짜 쨍한 파랑인데 이게 흔하게 나오는 컬러가 아니잖아요. 세상 고급스럽고 세련돼 보인다니까 진짜. 소재가 너무 좋아요. 그냥 또 블루가 아니라 소재가 빽빽하게 들어가 있으니까 진짜 소재가 너무 좋아요. 진짜 이런 아이들. 이게 핑크, 화이트, 여기 블루까지 대박. <laughs> 이렇게 진짜. 근데 이 바지가 아까 설명드렸지만 모든 신발들이 다 잘 어울려요. 슬리퍼, 어그, 운동화, 뭐 플랫 다나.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너무 예쁘죠 얘? 소재 너무 예쁘다니까. 그냥 브이넥도 여러분 딱 적당하고 막 이렇게 찌찌 보이고 그렇지도 않고 소재도 너무 좋고 기장감도 너무 마음에 들어서 약간 언발스럽게 입어주셔도 너무 예쁘고 음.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빽빽한 아이여가지고 이렇게 약간 넣어서 입는 거 그냥 놔두기 너무 아까워. 이렇게 여러분 어부바로 이렇게 걸치셔도 너무 예쁘거든요 진짜. 이렇게 그냥 화이트 폴라티 이렇게 입어주시고 오버로 살짝 걸쳐도 너무 예뻐. 이 소재가 여러분 정말 빽빽하고 그건 소재여가지고 니트로도 입으시지만 이렇게 오버로도 꼭 걸쳐요. 이렇게 화이트 컬러 이런 거 입어주시고 이렇게 그냥 입어주셔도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입어주셔도 너무 예쁘다. 이렇게. 얘는 약간 진짜 너무나도 소재가 좋아가지고 진짜 약간 숄처럼 나오는 아이 같아요 진짜로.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아무튼 이 이너는 여러분 하나만 입으셔도 너무 예뻐요. 어, 진짜 하나만 입어주셔도 절대 막 이렇게 부해 보이지 않고 저는 약간 이런 코디 엄청 좋아하거든요. 대충 허리 이렇게 쓱 묶어가지고 이렇게 그냥 입어주셔도 너무 예쁘고 막 덮고 이렇게 하면 이런 코디 그냥 쓱 이렇게 입으면 예쁘잖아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그냥 어, 니트 하나 이렇게 쓱 걸쳐가지고 그냥 이렇게 허리 묶고 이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이렇게 해서 입어주셔도 너무 예쁘고. 이게 진짜 너무 이 바지 여러분 제가 아까 설명드렸지만 캐주얼하게도 어울리지만 약간 세미 정장으로도 너무 잘 어울리는 바지라서 이렇게 입으셔도 너무 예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블랙 컬러는 아 너무 빛바다 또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날씬해 보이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안에 이너로 맞춰 입기 되게 좋아. 이렇게 화이트 컬러인데 그냥 이너로 맞춰 입기 이 팩이 너무 귀엽죠? 이건 약간 베이지 컬러지. 가격이 대박이에요. 이렇게 어, 바지 두 가지 사이즈예요. 프리랑 라지. 제가 입은 게 지금 프리 사이즈예요. 이렇게 입으면 귀엽게 약간 이렇게 입으셔도 너무 예뻐. 이렇게 입고 그냥 이렇게 단화 같은 거 신으셔도 너무 귀엽고 이렇게 이렇게 입으세요. 아까 검정이랑 얘는 약간 베이지의 꽃무늬 이렇게 입으실 수 있어요. 너무 귀엽잖아요. 이렇게 멀리서 보면 약간 도트 느낌이 나는데 가까이서 보면 이게 꽃이에요. 꽃. 꽃이 막 그려져 있는 아이인데 되게 깜찍해요 얘는. 근데 엄청 가볍고 따뜻하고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가격이 너무 괜찮아갖고 얘는 진짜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이, 이 컬러 너무 예쁜 것 같아 진짜. 이렇게 차콜에 차콜 이렇게 맞추셔도 예뻐요. 차콜끼리 이렇게 단추 이렇게 채우셔도 되고 이게 약간 케이프 같은 느낌으로 되게 헐렁한 느낌이어서 그냥 딱 걸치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입어주셔도 예뻐요. 이렇게 뒤에도 예쁘죠? 이런 식으로 약간 헐렁한 느낌인데 이렇게 그냥 입으실 수 있는 아이여가지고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소재가 둘 다 좋아서 찰떡이야. 근데 가격이 너무 괜찮아가지고. 그다음에 풀면 약간 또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냥 말했잖아 아까도. 응. 이렇게 진짜 소재가 전혀 붙거나 부해 보이는 느낌이 아니어가지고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그냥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이렇게 아, 이렇게 한번 찍어야겠다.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아, 이것도 너무 예쁘죠 여러분. 이 화이트 컬러 소재 진짜 미쳤어. 얘. 제가 칠, 팔 년 전에 이렇게 잘 입었던 아이를 지금 다시 이렇게 팔지 누가 이렇게 이렇게 입으셔도 너무 예뻐요 진짜. 진짜 이게 여러분 너무 예뻐요. 옆에 한번 슬 찡가가지고 이렇게 입으시는 건데 이런 바지가 뭔가 편하면서 정장은 아니지만 완전 캐주얼스럽지도 않으면서 약간 세미처럼 이렇게 입는 아이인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얘는 화이트 컬러. 음. 화이트 컬러 진짜 자동 반사판 절대 안 부해 보입니다. 이 니트는 브라운 톤이면서 이렇게 폴라 입고 이렇게 입으셔도 너무 예쁘죠. 이렇게 이 컬러 진짜 십오 분인가? 음, 이렇게 이게 약간 소매가 길어서 더 예쁘고 살짝 접어서 입어도 예쁘지만 약간 이렇게 느스리하게 입으셔도 너무 예뻐요. 근데 이렇게 약간 소매를 조금 이렇게 접으셔도 예뻐. 크게 접으셔도 예쁘고 작게 접으셔도 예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넓게 접으셔도 예쁘고 이렇게 접으셔도 예쁘고 다 예뻐. 이 니트 소재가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얘는 약간 조금 더 럭셔리한 느낌이 나죠. 저 컬러는 약간 화사한 느낌이 나고 이렇게 이렇게 입어주셔도 예쁘고 이쪽이 진짜 괜찮죠? 코디하기 이렇게 약간 이게 케이프 느낌이어가지고 걸친 느낌이어가지고 블랙 바지랑 이렇게 입어주셔도 예쁩니다. 이렇게 입어주셔도 예뻐요. 여러분 마지막 코디 하나 남았거든요. 마지막 코디 보시고 자러 가세요. 이렇게 차콜이거든요. 차콜도 되게 괜찮아요. 얘는 저는 이너로 진짜 잘, 왜냐면 막 옷이 두껍거나 그런 느낌이 아닌데 되게 얇거든요. 얇은데 걷기모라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또 약간 따뜻하고 포근한 느낌이에요. 기본 이너예요. 이렇게 그냥 입어주셔도 예쁘겠네. 이렇게 그냥 입어주셔도 예쁘고 이렇게 풀면 이렇게 제가 말했잖아요. 화딱지를 많이 나서 이런 식으로 걸치는 식으로 이렇게 입으셔도 예쁘다고. 이렇게 입어주셔도 예뻐. 이런 식으로. 아까 검정에는 디테일 잘 안 보실 수 있는데 이게 회색이에요, 여러분. 회색인데 양모 백 퍼센트예요. 아무래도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런 코트는 블랙보다는 아무래도 색깔 있는 것들이 소재가 더 잘 느껴지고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얘도 그레이 컬러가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아이고 얘는 아까 설명드렸지만 그냥 멋스럽게 입으시면 제일 예뻐요. 이렇게 툭 걸치는 느낌으로 입으시는 게 제일 예쁜 아이여가지고 이렇게 그냥 가방 하나 매시고 툭 걸치는 느낌 입어주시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뒤에 가보시면 이런 식으로 끈이 있거든요. 그래서 끈을 갖다가 이렇게 약간 조으셔갖고 이렇게 라인 살짝 잡으셔도 예쁘고 그 다음에 어깨 부분은 탈부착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근데 제가 아까 설명드렸지만 이런 거는 붙여서 입는 게 예뻐요. 음, 이렇게. 맞죠? 별도 사이즈 왜냐면 양모 백 퍼센트니까. 정상가가 삼십만 원대 제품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근데 세일이어가지고 안 데려올 수가 없었어요. 너무 괜찮아요, 진짜. 음, 이렇게 해서 소재 진짜 좋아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런 거 사실 유행이 안 타가지고 옆라인 이런 데 사이즈도 너무 괜찮아요. 칠칠분들까지 너무 잘 입으실 수 있고. 약간 요런 찍어줘, 이렇게. 요런 느낌. 이렇게 입으실 수 있어요. 바지랑 찰떡이죠. 이렇게. 쓱 걸친 느낌 입으시면 너무 예뻐요. 지금 가방이랑 신상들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지금 저도 약간 정신 못 차리는 느낌. 이렇게. 이것도 너무 예쁘죠? 가방. 이 가방도 예쁘고 그 다음에 이 가방도 너무 예쁘죠?
아, 안돼, 내 거야.
<laughs> 아무튼 여러분 가방은 제가 곧 또 소개해드리고 아, 더워 죽겠어요 여러분. 갈게요. 아무튼 여러분 화장품 사러 가시고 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여러분 그다음에 팔찌랑 반, 아, 반지랑 귀걸이도 같이 보는데 귀걸이 이것도 너무 예쁘죠? 그냥 기본템인데 약간 진짜 같은 느낌 들어가지고 볼록하게 이렇게 라인 잡혀있는 아이여서 맞죠? 이 니트 이 부분 너무 예쁘죠? 이게 포인트야. 그래서 절대 떼지 말고 입어요 여러분. 갈게요. 감사합니다.